데스크인터뷰 오늘입니다. 고흥군이 지역경제 활성화와 군민 소득 증대에 총력을 쏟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박병종 고흥군수와 함께 지역경제 발전과 주민 복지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군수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예.
고흥군은 우주항공 중심도시 건설 원년 선포 이후에 우주항공 관련 인프라 구축에 행정력을 쏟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주로 어떤 사업들 역점적으로 추진하고 계십니까?
예. 민선 4기 5기에 추진했던 모든 사업들을 반드시 마무리해서 고흥 발전을 가시화시키고 또 우주항공과 신재생에너지 사업, 또 우주관광 이 3대 전략 산업을 육성해서 1차, 2차, 또 3차 산업이 균형 있게 발전하는 우주항공 중심 도시그 건설을 위해서 올해 11개 사업에 총 4,023억 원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그중에서 우주센터 2단계 사업과 한국형 발사체 시험장, 또 과학 로켓센터, 국가비행종합시험센터, 고흥 우주랜드 조성 등 8개 사업에 또 국비 1,436억 원을 확보하였습니다.
네.
네.
자, 고흥군이 추진 중인 복지 사업도 다양합니다.
네.
그중에서 해피고흥 봉사단이 큰 호응을 얻고 있는데요.
네.
자, 이렇게 고령 인구가 많은 고흥군의 주민 복지에 대한 고민이 깊으실 것 같습니다.
아, 예, 그렇습니다.
어떻습니까?
이 해피동 봉사단을 2007년 5월 출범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22개 서비스 분야 90여 명의 민관 합동 또 봉사활동 이 조직이고, 지난해까지 총 128회 54,213건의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우리 보건소 직원들이 운영한 기지개 봉사단, 또 6급 이상 간부 공무원과 기관 사회단체 임직원 봉사 등 찾아가는 복지 서비스 활동을 펼쳐오고 있습니다.
군수님께서는 또 군민 소득 향상을 위해서도 특별한 프로젝트를 추진 중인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동안의 성과 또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끝으로 좀 들려주실까요?
아, 예. 저희들이 농림수산 식품산업 비전 5천 프로젝트라고 이렇게 실천을 실행을 하고 있는데요. 2018년까지 5천만 원 고소득 농가를 5천 가구를 육성하고, 또 농림수산업 총소득을 5천억 원 순수익입니다. 또 농림수산식품 5천만 불 수출 달성이 목표입니다. 비전 5천 추진 원년 대비해서 2014년 작년 기준 농림어가 소득 조사 결과 5천만 원 이상 고소득 농림어가는 2,563가구고 순소득액은 5,189억 원으로 이미 목표 달성이 되었습니다. 수출액은 작년 3,891만 불로 점점 가시적인 그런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박병종 고흥군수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